왼쪽에서 쏜다, 왼쪽.
아, 왼쪽에 저기 쏜다.
어, 뭐야.
지훈이 고라니?
어우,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어, 불가능. 어, 좋됐다. 고라니 하려다가. 고라니 하려다 불,
야, 쟤네 거기 밖이야, 밖이야.
아, 피 없어, 씨.
어, 살았다. 풀도핑의 힘 없어.
어, 쟤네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아, 벌써 다 끝났어? 야, 누가 니 쏜다.
한 팀 끝이야, 한 팀 끝.
야, 빨간 맛에, 빨간 맛에 한 마리. 야, 빨간 맛에 두 마리. 야, 빨간 맛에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사망?
한 마리 사망. 어, 한 마리 또 있었는데? 아니.
야, 지훈이 왜 저쪽까지 들어갔냐?
그러게, 좆됐다.
오토바이 있네.
누가, 어, 누가 니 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차 터뜨렸어, 차.
아, 니가?
지금 자리 개 좋거든, 여기? 나 쏜다.
아까 지훈이가 쏘던 데 죽이 쏘나 보다.
어디 있는데?
산 쪽?
개못 던지네, 씨.
현우야, 네 오른쪽 봐. 나 왼쪽 볼게. 저 물가 쪽.
어, 야, 누가 나 쏜다. 어, 너 어디냐?
앞에 있다, 앞에.
어디야? 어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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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야 어, 산 산 산 산 산 쪽에서 쏜다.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아, 이 방향.
숫자 이.
영어 이.
어이구, 나 되졌다. 이 집에 아직 있네.
와, 그럼 쟤 죽겠네? 자기장대로.
죽어, 죽어.
아, 얘 내려온다. 야, 이 오십 방향. 두 마리다, 두 마리.
엎드렸어.
어, 형, 딴 데, 딴 데 쏘.
어우, 씨발, 존나. <laughs> 존나 아프네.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어, 경기 지역 밖 두 명 사망.
어디 있는데? 어, 저기 있다.
현우 아까 봤던데.
어.
야, 씨. 그걸 맞춰. 오, 나이스. 저 새끼 카고도 하나.
카구팔이네.
잘못 맞추는데, 카고도.
그렇다.
오, 누가 또 쏜다? 야, 쟤, 쟤 피 얼마 안 남았을 거다.
저,
둘 다, 두 발 다 맞췄.
가, 카구팔 카구팔 기절 카구팔 기절. 걔, 걔 기절.
걔, 걔 신경 쓰지 마, 나.
아, 기절이야?
기절이야 현우야 걔. 어.
응.
아, 기절이야?
내가 신경.
아, 또 기절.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오케이, 저기.
저기, 저기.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중규 쪽에서 구십오.
씨발, 왜 이렇게.
뛴다, 뛴다.
하나 남았어, 하나.
니 쪽에서 육십, 니 쪽에서 육십.
이쪽에서 육십?
붙어줘, 붙어줘.
어.
요 앞에 있거든?
나무 있다. 나무.
어.
어, 폭, 폭 날라온 거 보였지?
어, 예, 폭탄 날라.
야, 저거 쏴 죽여, 그냥 기절한 거. 현우야.
빨리 위협 사격 해봐.
하고 있어.
와, 개못, 얘 기절한 것도 못 죽여. 나이스, 라스트. 현우 붙어, 이제. 어, 하나 더 있다. 연막 안에 있어. <laughs>
<laughs>
아, 포기 없어, 포기 없어.
연막 사십 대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야, 얘네 나오면 딸게. 너 자기장 안에 있어라.
어, 알았어.
저 총 뭐냐. 병신 같은 거 쏘. 이겼다, 이건. 현우 병신 아닌 이상 이긴다. 나온다, 쟤. 지지.
이야.
내가 죽였지?